알레리아,
카드가?
아직은 진짜 싸움이 아니라오.
검은 피, 온 사방에 깔렸어.
으아!
투랄리온, 나는 가야 해.
뭐라고? 이러다 전황이 뒤집히겠군.
잘라타스의 수에 제대로 놀아났어. 하지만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아. 내가 막으러 가겠어.
나도 같이 가.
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. 당신이 있을 곳은 여기야. 나를 믿어줘.
저희가 함께 할게요.
돌아와야 해.
언제는 안 그랬어?
그거 알아요, 알레리아? 당신의 필멸자는 누구보다 분노에 타오르는 존재들이에요. 당신들이 세상을 부수고 신을 타도하는 걸 봤어요. 하물며 죽음조차 당신네를 막지 못했죠. 당신들은 폭력을 갈구해요. 탐욕스럽게도.
우리를 이곳으로 유인하고 네루비안을 상대하게 만든 게
모두 검은 피의 양분으로 삼기 위해서였지요. 제 힘 말이에요.
여기서 끝을 내주마.
<laughs> 그 기백은 참으로 가상하지만 전 셀 수 없이 많은 제국의 잿더미를 딛고 일어났어요. 당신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역경에서 살아남았죠. 당신은 날 죽일 수 없어요.
널 노린 게 아니야.
이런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!
카드가! 안 돼. 안 돼. 안 돼. 목소리를 들었어요. 이럴 수는.
아주 잘해줬어. 역시 당신이라면 막을 줄 알아.
정신 잃으면 안 돼요. 의식을 놓지 말아요.